1차 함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함수라는 건 어떻게 생겼냐면요. y는 x에 대한 1차식 일 때 우리는 이것을 1차 함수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차 함수에서 꼭 들어가야 되는 것은 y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x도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것을 연결하고 있는 등호도 사이에 들어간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의 가장 기본적인 모양은 y는 ax, 그 다음에 x에 관해서 1차는 상수항도 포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b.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우리는 1차 함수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이것에서 가장 큰 중요한 조건은 x가 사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x 앞에 있는 계수 a가 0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을 찾아주는 것이 바로 1차 함수입니다. 자, 유형 분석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y가 x에 대한 1차 함수인 것을 보기에서 골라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일단 기역에는 x가 보이질 않죠. 그렇기 때문에 1차 함수라고 볼 수 없고요. 자, 니은은 x제곱은 좌우변에 동일하게 있으니까 이렇게 지울 수가 있고요. 자, 이 식을 간단히 하면 y는, 자, 부호가 바뀌겠죠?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됩니다. 자, 이것은 x에 관해서도 1차, y에 관해서도 1차, 그 다음에 등호 보이죠? 상수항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자, 그러니까 이것은 1차 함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자, 디귿 같은 경우는 x도 있고 y도 있고 등호도 있지만 x가 가지고 있는 차수가 현재 2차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1차가 아닌 2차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을을 보시게 되면 y는 그랬는데요. 자, 우변에도 마이너스 y가 있지만 없어지는 형태는 아니고요. 좌변으로 전부 다 정리하면 2y는 x 플러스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y에 관해서 정리하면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이 돼서 x도 살아있고 y도 살아있고 등호도 살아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역시 될 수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되는 것을 고른 것은 바로 니은과 리을이 지금 2차 함수에, 1차 함수에 해당이 되니까 정답은 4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전 문제 보도록 하지요. 자, 1차 함수인 것을 골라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1번은 일단 안 되는데요. 왜 안 될까요? 등호가 없습니다. 그래서 등호가 없기 때문에 될 수가 없고요. 자, 2번은 x도 살아있고 y도 살아있고 등호도 살아있죠. 그래서 2번은 1차 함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정답이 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3번은 x에 관해서 2차항이 보이기 때문에 이것은 2차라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4번은요. 역시 x와 y의 곱이 보이는 형태죠. 이것도 역시 2차가 돼버린다는 뜻입니다. 마지막 5번은요. 3x하고 3x가 사라져서 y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0차 함수예요. 상수만 살아있기 때문에 얘는 0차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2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도전 문제, y가 x에 대해서 1차 함수인 것은 그랬습니다. 자, 1번은 x가 분모에 가 있잖아요. 이런 것은 분수함수라고 불려집니다. 그래서 x에 관해서 정확히는 차수를 따지자면 x의 마이너스 1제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음수 차수가 돼요. 그래서 얘는 1차 함수가 아니고요. 자, 이번에는 x에 관해서 2차가 달려있기 때문에 얘는 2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3번은 분배 법칙을 통해서 간단히 하게 되면 이렇게 곱해졌을 때 x제곱이 나오게 되죠. 이것도 역시 2차 함수가 되겠고요. 자, 4번은 정리를 해보면요. Y는 2x 플러스 3의 분배 법칙에 의해서 플러스 4, 마이너스 4x가 되겠죠. 자, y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7이 됩니다. 자, 이것은 x도 살아있고 y도 살아있고 등호도 살아있는 형태죠. 자, 이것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1차 함수니까 정답은 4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마저 5번을 보시게 되면 분배 법칙에 의해서 2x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x제곱입니다. Y는 자, 다시 정리하면 y는 x제곱에 마이너스 12x니까 x가 있긴 있지만 지금 2차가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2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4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